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 독일 브랜드 중에서 가성비가 좋다라는 말을 붙일 수 있는 유일한 브랜드죠. 바로 폭스바겐의 준중형 세단 제타 이 점 영 tdi 모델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제타 차량 이천십사 년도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십사 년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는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교환, 그 다음에 판금, 사고 전혀 없는 차량으로 외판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연비가 이 점 영이라고 하더라도 이 점 영 디젤이 거의 십육 킬로미터가 넘는 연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경제성이 높은 그런 수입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부터 외관하고 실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타 이 점 영 tdi 사 기통 디젤 엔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외관 보기에 앞서서 엔진룸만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판부터 시작해가지고 안에 들어가는 골격은 출고 상태 그대로 유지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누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판정받았고요. 사 기통 디젤 엔진이 들어가죠. 이 녀석은 그 일 점 육하고 이 점 영하고 천육백 씨씨, 이천 씨씨 두 가지 버전으로 지금 엔진이 탑재가 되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녀석은 이 리터 엔진이 들어가는 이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이 점 영이 연비가 그래도 십육 킬로미터가 넘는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최대 출력이 백육십 마력이 넘어가고요. 이 정도만 해도 출력하고 연비 면에서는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요. 자, 외관 넘어가서 외관 바로 확인해 볼게요. 자, 폭스바겐 제타 이 점 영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루프부터 보니까 위쪽에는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세이프티 선루프가 요거는 뭐 이 점 영 tdi 기본에 다 들어가는 거죠. 예, 루프 부분하고 선루프 부분 크랙 가거나 손상 입은 흔적들이 있는지 살펴보지만 역시나 발견할 수는 없고요. 전면부 유리까지 내려오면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이물질들 튀어가지고 예, 약간의 상처들은 보이긴 하는데 안쪽까지 금이 가거나 이런 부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네. 전면부 제일 중요한 건 또 차량의 얼굴이죠. 후드 부위부터 내려오는 범퍼, 그릴 부위까지 지금 저희가 살피고 있습니다. 일단 사고가 없기 때문에 교환이라든지 판금이 들어간 부분들은 전혀 아닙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도장면은 너무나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릴 부위, 이런 크롬 가니쉬들, 외장 부분, 그 다음에 로고 부분, 밑으로 내려오는 범퍼 부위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아주 양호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네요. 긁히는 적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GLI 버전으로 지금 교체가 되어 있는 걸로 제가 보이는데, 지엘아이는 제가 국내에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현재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GLI 범퍼라고 해서 이 제타의 스포츠 버전 같은 요 상위에 있는 body kit을 따로 구해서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이 녀석도 지금 앞부분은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옆부분 넘어와서 휀다 부위 보고 있는데 칠은 아주 미세하게 여기 찍어놓은 흔적들이 하나가 보이고요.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앞뒤 도어 부위도 전체적으로 살펴드리겠지만 손상 입은 흔적들이 눈에 띄는 부위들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예요. 그리고 앞에 타이어 tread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이런 휠 스크래치들은 만약에 눈에 거슬리시면은 저희가 복원 작업 거래처 이용해서 최대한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콕 같은 것도 없고요. 지금 칠 나가고 긁혀서 칠 뭐 다시 보수해야 될 부분 이런 부분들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짜잘짜잘하게 보이는 부분들은 터치업 작업을 지금 다 미리 조금 조금씩 해놨고요. 요 부분 하단부만 살짝 칠이 떠 있어요. 여기만. 네, 여기가 지금 제일 손상을 좀 많이 입은 흔적들인 것 같고 긁혀가지고 칠이 나갔습니다. 여기만 예, 측면부에서는 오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후면부까지 넘어와서 지금 전체적인 상태를 살펴보고 있는데, 후면부 요거는 이제 제가 처음에는 광택약인 줄 알고 손톱으로 이렇게 살살 긁어봤는데 광택약은 아니고요. 여기 스크래치가 난 부분이에요. 겉표면에 아주 미세하게 좀 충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딘가에 긁히신 것 같네요. 지워지는 부위는 아니고, 요거 같은 경우는 라이트 복원 같은 거나 이런 걸 이용해서 한번 밀어내면은 또 깔끔하게 되긴 합니다. 예, 가능한지는 저희가 출고할 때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고요. 뒤에 범퍼에는 짐 싣고 내리시면서 요 끄트머리 부분엔 조금 조금씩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들 확인이 되고 있지만, 이쪽에 눌리거나 아니면 트렁크 쪽에 사고가 있거나 이런 부위는 전혀 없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로 전반적으로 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이 제타 차량이 비교를 하자면 국내에서는 뭐 아반떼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반떼랑 비슷한 그런 트렁크 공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로 독일 차량들이 트렁크 공간이 많이 넓지 않죠. 예, 하지만 이 녀석은 차급에 비해서는 실용성과 경제성에 초점을 맞춘 차량이라 그런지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게 가져가는 모습들입니다. 네, 폭스바겐 제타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실내 상태부터 살펴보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깨끗한 모습이긴 한데 한 가지 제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가장 눈에 띄는 아쉬운 흔적들부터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운전석 A pillar 쪽 보시면은 필러 커버가 이렇게 지금 이게 벗겨지고 손상이 좀 있는데, 이거에 혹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그런 어, 저희가 속된 말로 이제 담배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예, 담배재를 이렇게 터시다가 바깥쪽에 그래서 생긴 건지 아니면 다른 걸로 생긴 건지는 정확히는 저도 확인을 할 수는 없어요. 이게 실내에서 그렇다고 뭐 냄새가 많이 난다든지 이런 차량이 전혀 아닙니다. 아주 깨끗한데요. 요 부위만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까진 흔적들이 조금 보이고 있고, 그 외의 부분에서는 전면부 앞쪽 유리부터 밑으로 내려오는 대시보드들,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전체적으로 화면 살펴봤을 때도 이상 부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오염된 흔적들, 그 다음에 뭐 지금 데미지가 들어갔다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핸들 부위도 보게 되면은 제가 손 많이 닿는 부위, 이런 핸들이라든지 여기는 지금 약간 하얗게 변색된 거 보이시죠?
네, 핸들을 제가 지금 돌려서 보여드리는데 아무래도 위쪽하고 왼쪽이 더 많이 손상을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가죽 표면이 조금 사용감이 좀 느껴지는 부분이고, 요것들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시트 부분에도 실밥이 나가거나 틀어지거나 갈라지거나 흔적들은 전혀 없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예, 트립창이 보이는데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진 않아요. 예, 그래서 센서를 보시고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전기장치 중에 오디오 부분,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지니께 들어가 있네요. 네, 지니 거하고 그 다음에 이런 버튼들 다 트립창 연동되는 것들은 전부 다 동작을 하는 모습들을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은 삼 단계로 조정이 되는 열선 시트와 공조기도, 풍량, 에어컨까지 전부 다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면서 위에 보이는 화면에 트림 연동이 되는 부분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하단부로 더 내려오게 되면은 기어봉을 좀 당겨서 보여드리면은 사각지대 경보장치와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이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부위 확인을 하게 되시면 이쪽에도 어, 지금 뭐 볼륨 버튼이라든지 이런 전기장치들 저희가 하나하나 미리 다 확인을 했어요. 예, 근데 만들 때마다 계기판에 나오는 트립창 변경되는 부분까지도 역시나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모습들입니다. 실내에서는 여기까지 저희 마지 살펴보고 음, 마지막으로 요 선루프 개폐만 확인을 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죠? 요거는 수동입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지막으로 차량의 전반적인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아주 가성비 좋은 수입 세단 폭스바겐의 제타 이 점 영 tdi 모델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리터 디젤 엔진을 얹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아주 기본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폭스바겐이라는 브랜드를 떠나서 차량 자체만 놓고 보면은 골프하고 같이 정말 밀리언셀러라고 불리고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검증된 성능을 갖고 있는 녀석이죠. 그리고 이 차량 무엇보다 중요한 건 또 가성비 아니겠습니까? 천삼백이십만 원이라는 판매가, 천만 원 초중반대에서 이런 수입 세단을 또 운행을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타, 골프, 폭스바겐 그룹이 갖고 있는 어떤 중고차 시장에서의 감가율이 조금 더 다른 독일 브랜드에 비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충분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저희 슈카티비에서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저희 슈카티비 어플을 통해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또 상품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루틸로 이용하셔서 외관관리도 깔끔하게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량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